안녕하세요. 22년 1월 3일입니다. 네, 지금 회사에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뭐 저희가 기다리던 칵테일 항체죠. CT-P63 임상 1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회사의 보도자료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코로나19 칵테일 항체 CT-P63 임상 1상에서 안전성 입증했다고 합니다. 건강한 피보험자 24명 대상으로 임상 1상 진행했던 부분이었죠. 시험 결과 안전성 확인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미국 국립보건원의 슈도바이러스 시험에서도 오미크론 중화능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미크론이랑 똑같은 바이러스, 슈도바이러스 시험에서도 오미크론 중화능 확인했다고 하고요. 렉키로나 흡입제형 호주 임상 1상 약물 투여 완료 후 지금 결과 분석 단계 부분이라고 기사에도 나왔던 부분이었죠. 입원 환자에게는 렉키로나 정맥주사용, 재택 환자에게는 흡입형으로 효과적 치료 옵션 제공하겠다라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이원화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재택치료 증가 전망에 따라 향후 경구용과 더불어 경제성, 편의성 갖춘 치료제 선보일 것이다 라고 하네요. 네, 지금 나온 보도자료 부분이고요. 셀트리온은 코로나19 바이러스 변이 대응을 위해 개발해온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후보 물질인 CT-P63에 대해 글로벌 임상 1상 시험을 실시한 결과 안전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지난해 9월부터 건강한 피보험자 24명을 대상으로 폴란드에서 CT-P63에 대한 임상 1상을 진행해왔던 부분이었고요. 원래 연내, 그러니까 2021년 내 임상 1상 완료가 목표 부분이었죠. 이 시험 결과 CT-P63 투여군에서 약물 투여로 인한 이상 사례가 발생하지 않아 안전성과 내약성 및 약동학이 입증됐다고 합니다. 또한 셀트리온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우점종으로 자리 잡고 있는 오미크론 변이 대응력을 확인하기 위해 미국 국립보건원을 통해 CT-P63의 슈도바이러스 중화능 테스트를 진행했고, 그 결과 CT-P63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능도 확인했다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추가로 CT-P63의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동물 효능 시험도 진행해 올해 1분기 내로 결과를 확보할 예정이다 라고 한 부분이었고요. 어제의 기사였죠. 지금 현재 동물 실험 진행 중이고 2월 말 정도의 뭐 결과 분석 그 기사가 어제 잠깐 나왔던 부분이었죠.
CT-P63은 코로나19 변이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항체 치료제 후보 물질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등 주요 변이에서 중화능을 입증한 바 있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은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초기부터 바이러스 변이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다고 판단해 총 38개의 중화 항체로 구성된 잠재적 칵테일 후보 항체 풀을 확보하였고, 이 중 32번째 후보 항체였던 CT-P63의 우수한 중화능을 확인한 후 임상 1상에 돌입했던 부분이었습니다. CT-P63, 실질적으로 기존의 렉키로나주 남아공 변이에는 중화능 효과가 없었던 부분이라서 남아공 변이에 또 효과가 있으면서도 변이에도 말 그대로 대응력이 효과가 큰 CT-P63, 32번째 후보 항체 물질을 발굴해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었고요. 총 우리가 38개 후보 항체라고 했던 부분이었는데 이 항체 모두 회사에서 특허 등록을 해놓았다라고 이야기가 있었던 부분이었죠. 셀트리온은 국내외에서 코로나19 경증 및 중등증 환자 치료제로 활발히 사용되고 있는 렉키로나와 함께 변이 바이러스 대응력이 우수한 CT-P63을 결합한 칵테일 항체 치료제를 개발할 시 보다 광범위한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저희들이 알고 있는 거죠. 기존의 렉키로나 CTP59와 지금 32번째 항체 CT-P63을 합쳐서 칵테일 항체 치료제를 지금 만들고 있는 부분이죠. 셀트리온은 미국 바이오 기업 인할론 바이오파마와 협력해 최근 호주에서 약물 투여를 완료한 렉키로나 흡입제형 임상 1상 시험의 결과 분석이 완료되면 최대한 서둘러 1분기 내로 렉키로나와 CT-P63을 결합한 칵테일 항체 흡입형으로 대규모 글로벌 임상에 돌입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현재 글로벌 주요 규제기관과 임상 디자인 관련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1분기 내에 동물 실험을 통해 칵테일 흡입제형의 안전성과 효능을 확인하고 2분기 내에 대규모 글로벌 임상에 대한 중간 결과를 확보해 칵테일 흡입제형의 안전성과 효능을 입증하는 구체적 근거를 확보한 후 규제기관과 협의를 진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2분기죠. 그래서 제가 그냥 회사의 계획상으로 본다고 하면 그죠. 원래 CTP59든 CT-P63이든 21년 내 모두 마무리를 짓고 22년 초에 임상 두 개를 합쳐서 임상 2상을 진행한다고 하는 계획 부분이었죠. 그리고 이게 잘 되면 그러니까 22년 2분기 말이나 3분기쯤에 결과가 나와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부분이었는데요. 2분기 내에 대규모 글로벌 임상에 대한 중간 결과도 확보해서 말 그대로 2분기 잘 하면 그죠? 잘 하면 2분기 말쯤 되겠죠. 실질적으로 결과 나와서 바로 조금 이런 감이 있습니다. 네. 긴급 사용 승인 신청 들어갈 수 있겠죠. 2분기 내지 3분기 정도로 일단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흡입형은 항체의 주요 작용 기전인 스파이크 부위 항원 결합을 통한 바이러스 중화능뿐 아니라 흡입된 항체가 호흡기 점막에 들러붙어 호흡기를 통해 유입되는 바이러스를 걸러주는 trapping 기전도 함께 갖고 있다고 합니다. 즉 항체 바이러스의 결합만으로 바이러스를 무력화함으로 향후 발생 가능한 변이 바이러스에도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오미크론 이외에도 그죠? 또 다른 변이가 나오더라도 똑같은 trapping 기전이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서 충분히 다른 변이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또 폐를 통해 항체 전달 비율도 정맥 주사 주입형에 비해 최대 수백 배 우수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 더 적은 양으로 같은 효과를 내는 경제적 효과도 겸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경구용보다 훨씬 더 값싸게 공급할 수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호흡기를 통해 폐의 약물을 직접 전달하는 기전 특성상 병원에서 1시간가량 투약받아야 하는 정맥주입형보다 환자 편의성 측면에서 훨씬 경쟁력 있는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앞으로 코로나19 재택치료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전망함에 따라 입원 환자들에게는 정맥주사형 렉키로나를 투여하고 재택 환자들에게는 편리하게 흡입형을 제공함으로써 경구용 치료제와 더불어 경제성과 편의성을 갖춘 재택치료 옵션으로 환자에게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항체 치료제 특유의 내약성 측면에서의 강점, 즉 화학 혼합 방식의 치료제 대비 부작용이 훨씬 낮다는 점도 흡입형 치료제의 시장성 확대에 큰 도움을 줄 전망이라고 하고요. 셀트리온 관계자는 국내외 규제기관으로부터 정식 품목 허가를 받은 렉키로나에 이어 개발 중인 CT-P63이 임상 1상에서 안전성을 확인하고 오미크론 등 주요 변이에 대한 중화능을 입증했다며 동물 효능 시험을 통해 CT-P63의 오미크론 중화 능력을 추가로 확인하고 렉키로나와 CT-P63을 결합한 칵테일 흡입형 항체 치료제 개발에도 최선을 다해 다양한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항체 치료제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실질적으로 그죠? 오미크론 처음 나왔을 때 CT-P63으로만 오미크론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회사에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었고, 기존의 CT-P59 렉키로나는 그죠? 이야기가 일단 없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렉키로나는 일단 조금 내려놓는 걸로 조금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물론 효과가 있으면 더 금상첨화 부분이죠. 아무튼 CT-P63이 저희들이 기대했던 대로 오미크론의 효과가 있습니다. 좀 빨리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지금 상으로는 그죠? 2분기쯤에 대규모 임상 실시해서 결과 분석 뭐 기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아무튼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되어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임상 이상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되고 말 그대로 이게 게임 체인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